안녕하세요, 토토로입니다. 오늘도 일요일 밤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주말이 진짜 빨리 지나가네요. 이번 주말은 계속 집에만 있었어요. 집에만 있으면서 쉬었는데 좋네요. 역시 집돌이한테는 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이제 날씨도 점점 풀리고 있고 이제 봄이 온 듯 안 온 듯 하면서 아침, 저녁 일교차가 또 커지고 있습니다. 이제 감기 유의하시고 건강하시고 항상. 네, 아무튼 오늘은 한번 어떤 얘기를 해볼까 하냐면은 퇴사에 대해서, 퇴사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저의 첫 퇴사는 20대 후반 28살이죠. 그때 딱 이제 해보고 이제 그 후로 이제 뭐 입사 퇴사, 입사 퇴사를 몇 번 해보다가 지금 있는 회사에서 이제 일을 다니면서, 직장을 다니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뭐 저번 영상에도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계속해서 이제 회사를 나가야겠다, 퇴사를 해야겠다, 그만둬야겠다 이런 얘기를 뭐 종종 언급을 했고 또 영상을 찍기도 했어요. 근데 뭐 맞아요. 저는 사실 이제 지금 있는 회사를 오래 있지 않을 거라고 저는 계획을 하고 있었고, 또 실제로도 중간에 그만두겠다고 말씀을 드린 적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는 뭔가 제가 느끼기에, 제 직관적으로 느끼기에는 이제 점점 더 이제 퇴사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그런 직감이 좀 많이 느껴지기도 합니다. 아무튼 간에 근데 뭐 제가 다시 얘기를 하자면은 20대 후반 때 그때 퇴사의 무게는 정말 가벼웠어요. <clears throat> 그때는 심지어 부모님한테 말도 안 하고 퇴사를 했어요. 그냥 첫 직장이었는데 그냥 일을 하다 보니까는 너무 내 적성이 안 맞고, 이 회사를 앞으로 20, 30년 더 다녀야 된다 생각하면은 너무 숨이 턱턱 막히고 진짜 눈앞이 깜깜한 거예요. 내가 진짜 이 짓을 앞으로 20년이나 더 해야 된다고? 30년이나 더 해야 된다고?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는 못 하겠는 거야. 당장 진짜로 숨이 너무 막히고 막 온몸에서 땀이 나고 진짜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야. 그 생각을 하면은. 그 생각을 막 하다가 결국에는 그냥 퇴사를 했어요. 그냥 나 혼자 생각하고 나 혼자 결정하고 그냥 그렇게 퇴사를 했어요. 근데 지금 와서의 서른 중반의 퇴사라는 단어는 너무나도 무겁고 또 때로는 무서운 단어이기도 하다라는 거를 좀 요즘 많이 느낍니다. 왜냐면은 사실은 나는 누구나 다 그러겠지만 나는 회사를 나가고 싶고 퇴사를 하고 싶고 그런 건데, 당장 나가면은 할 게 없고 수입 끊기니까는 가장 중요한 경제적인 이유죠 또. 그러니까는 무서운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이 또 뭐 하나의 내 이 앞에 있는 장치가 없어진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, 이제는 정말 혼자인 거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. 그냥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20대 후반 때 그 퇴사라는 단어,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일 때 퇴사와 이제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한 이제 30대 중반의 그 퇴사는 그 무게와 그 책임감이 정말 다르게 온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기 때문에 뭔가 지금은 고민도 많고 갈등도 많고 근심 걱정도 많고 그래지는 것 같아요. 또 한편으로는 그 패기와 용기와 열정이 점점 더 없어진다는 생각도 들고, 그렇게 생각하면 좀 뭔가 슬프기도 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또 때로는 언젠가는 또 그런 자신감과 용기가 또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점점점 더 나이가 먹을수록, 나이가 들수록 하면은 그런 패기와 용기가 점점 부족해진다는 게 어떻게 보면 내가 이제 이 삶의 무게와 세상에 대한 무서움을 점점 더 알아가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요. 그러니까 뭐 이 퇴사라는 거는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이면 누구나 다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단지 누구나 다 그럴싸한 계획은 갖고 있지만은 그게 불안전하고 나를 책임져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보장성이 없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다 안정적인 거를 추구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래요. 지금 빨리 결혼해서 그냥 가정을 꾸리고 안정적이게 살고 싶어요. 그냥 제 친구 중에서도 저보다 이제 이르게 결혼한 친구가 있는데 지금 벌써 이제 애도 낳고 애가 이제 유치원 다니는데 정말 잘 살고 있더라고요. 근데 한편으로 보면은 정말 부럽고 그 안정적인 모습이 아, 나도 빨리 저런 가정을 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는 또 그럴 시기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점점 자연스럽게 그런 고민과 걱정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을 하고 있으면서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지? 내가 지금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라는 그런 의구심도 들고 의아함도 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뭔가 직장인으로서의 정체성도 뭔가 확립을 하지 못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저는 솔직히 말을 하면은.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게 맞을까? 나는 아닌 것 같아 라는 게 솔직히 내 마음에서는 명확하게 섰는데 현실적으로 그걸 말하기에는 내가 이 삶을 살기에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은 위험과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된다는 게 좀 많이 무서운 것 같아요, 지금은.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퇴사의 결심을 잘 쓰지 못하다 보니까는 마음속의 갈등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계속 고민이에요. 뭐 지금 당장은 뭐 있겠지만은 또 일할 수 있으면 또 감사함을 느끼는 것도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느끼고 있지만은 또 사람은 또 제 자리를 찾아야 간다고 하잖아요. 뭐 제 자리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딘가 있지 않을까요? 제 자리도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근심 걱정 고민을 한번 기록으로 또 남겨보고 싶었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또 얘기도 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두서없는 주제, 두서없는 얘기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